안녕하세요. 용수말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공개문제 7번에 대한 계전기 접점번호 적어넣는 방법과 단자대에 이름을 부여하는 방법, 그리고 외부기구 결선 방법을 차례대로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계전기 접점번호 적어넣는 방법입니다. EOCR은 전자식 과전류 계전기입니다. 주회로 부분에 사각형으로 표시된 EOCR이 있고 제어회로 부분에 접점이 두 개가 있습니다. EOCR의 내부 결선도를 보면 전원 단자는 6번과 12번입니다. EOCR의 왼쪽에 6번과 12번으로 적어 넣습니다. EOCR의 주회로 부분에는 내부 결선도에서 1차 측이 1, 2, 3번이고 2차 측이 7, 8, 9번입니다. EOCR의 위쪽에는 1, 2, 3번, 아래쪽에는 7, 8, 9번으로 적어 넣습니다. 접점 부분은 B접점은 10번과 4번이고 A접점은 10번과 5번입니다. FLS는 floatless 스위치입니다. 접점이 하나가 사용되어 있고 내부 결선도를 보면 전원 단자가 5번과 6번입니다. FLS의 왼쪽에 5번, 6번으로 적어 놓습니다. 오른쪽에 연결된 E1, E2, E3가 있는데 내부 결선도에서 E1은 7번 단자, E2는 8번 단자, E3는 1번 단자에 연결해야 됩니다. E1은 7번, E2는 8번, E3는 1번 이렇게 적어넣어주면 됩니다. 또한 접점 부분은 A접점이 하나가 사용되어 있는데 내부 결선도에서 A접점이 여기 있고 A접점은 4번, 3번이므로 4번, 3번 이렇게 적어넣어주면 됩니다. FR은 플리커 릴레이입니다. B접점이 하나만 사용되어 있고 플리커 릴레이의 내부 결선도는 전원 단자가 2번과 7번입니다. FR의 왼쪽에 2번, 7번 적어놓고 B접점은 8번과 5번입니다. 8번, 5번으로 적어놓습니다. X는 8핀 릴레이입니다. 접점이 A접점이 두 개가 사용되어 있는데 내부 결선도를 보면 전원 단자가 2번, 7번입니다. X의 왼쪽에 2번, 7번이라고 적어놓고 앞에 쪽에 있는 A접점은 첫 번째 세트에 있는 A접점을 사용하면 됩니다. 1번, 3번으로 적어넣어주면 됩니다. 위쪽에 있는 A접점은 두 번째 세트에 있는 A접점을 사용하면 되며 8번, 6번으로 적어넣어주면 됩니다.
T는 타이머입니다. A 접점과 B 접점이 사용되어 있고 내부 결선들을 보면 전원 단자가 2번과 7번입니다. T의 왼쪽에 2번, 7번으로 적어놓고 타이머 접점의 위쪽 단자는 같은 선에 연결되어 있어서 위쪽을 공통단자인 8번을 사용해야 됩니다. B접점은 8번, 5번으로 A접점은 8번, 6번으로 적어놓으면 됩니다. MC1은 전자접촉기입니다. 주회로에 주접점이 있고 제어회로에는 A접점 하나가 사용되었습니다. 내부 결선도에서 전원 단자는 6번과 12번이고 주회로의 1차 측은 1, 2, 3번, 2차 측은 7, 8, 9로 적어놓습니다. MC1의 위쪽에는 1, 2, 3번, 아래쪽에는 7, 8, 9로 적어놓습니다. A접점은 이 부분인데 4번, 10번입니다. 4번, 10번으로 적어놓습니다. MC2도 전자접촉기입니다. 주회로와 보조회로에 A접점이 하나가 사용되어 있고 전원단자는 6번과 12번, 또 주회로에 있는 주접점은 1차 측이 1, 2, 3번, 2차 측은 7, 8, 9로 적어넣어주면 됩니다. 또한 오른쪽에 있는 A접점은 4번과 10번으로 적어놓습니다. 이렇게 하면 접점번호 적어넣기가 완성이 됩니다. 이어서 배관 및 기구 배치들을 보고 위쪽 단자대에 이름을 적어 놓겠습니다. 제어함의 위쪽 배관 중 제일 왼쪽에 있는 배관을 1번 배관이라고 한다면 1번 배관의 끝에는 YL과 부저가 연결되어 있습니다. 제어 회로도에서 YL은 여기에 있고 부저는 여기에 있습니다. 아래쪽에 있는 두 개의 단자가 같은 선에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두 개의 단자를 연결한 공통단자 번호를 1번이라고 하겠습니다. 위쪽은 YL과 부저 이렇게 따로따로 써도 되지만 요것이 요 두 개의 단자도 같은 선에 이렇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YL과 부저의 두 개의 단자를 연결한 공통단자 번호를 이번에는 YB로 적어 놓겠습니다. YL의 약자 Y, 부저의 약자 B에서 YB로 적어 놓습니다. 위쪽 단자대의 왼쪽에는 YB와 1번 이렇게 적어 놓으면 됩니다. 다음은 2번 배관의 끝에는 TB1이 연결되어 있습니다. 제어 회로도에서 TB1은 이 부분인데 L1, L2, L3, P로 주어졌습니다.
오른쪽에 L1, L2, L3, P2로 적어 넣어주면 됩니다. 세 번째 배관은 팔각 박스를 거쳐 두 부분으로 나눠져 있습니다. 먼저 RL과 GL 부분을 보면 RL은 여기에 있고 GL은 여기에 있습니다. 아래쪽 두 개의 단자가 연결되어 있어서 두 개의 단자를 연결한 공통단자 번호를 1번이라고 했습니다. 위쪽 단자 이름은 RL이고 이 위쪽 단자 이름은 GL로 적어주면 됩니다. 그래서 위쪽 단자대의 가운데쯤에 RL, GL 1번으로 적어주면 됩니다. RL, GL 1번 이렇게 적어넣어주면 되겠습니다. 또 팔각 박스가 있기 때문에 단자를 구분하기 위해서 하나 띄고 selector 스위치에 대한 이름을 적어 놓겠습니다. Select 스위치는 제 회로도에서 이 부분인데 위쪽에 두 단자가 연결되어 있습니다. 두 개의 단자를 연결한 공통 단자 번호가 SS고 이 부분의 단자가 A 단자, 이 부분의 단자 이름은 M 단자가 됩니다. 항상 select 스위치 이름은 SSAM으로 적어 넣어주면 됩니다. 이어서 아래쪽 단자대의 이름을 적어 넣는 방법입니다. 제함 아래쪽에 제일 왼쪽 배관은 4번이라고 한다면 4번 배관의 끝에는 PB0와 PB1이 연결되어 있습니다. 제어 회로도에서 PB0는 여기에 있고 PB1은 여기에 있는데 두 개의 단자가 연결되어 있습니다. 두 개의 단자를 연결한 공통단자 번호가 2번이었습니다. 또 이 위쪽 단자, PB0의 위쪽 단자 이름은 PB0의 1번 단자가 되고 아래쪽 단자 PB1의 4번 단자가 되겠죠. 아래쪽 단자에는 PB0의 1번 단자, PB1의 4번, 공통단자 2번 이렇게 적어놓으시면 됩니다. 다음은 5번 배관의 끝에는 TB2가 연결되어 있습니다. 제 회로도에서 이 부분인데 U1, V1, W1, P2로 주어졌습니다. 단자대의 오른쪽에 U1, V1, W1, P2로 적어놓으시면 됩니다. 여섯 번째 배관의 끝에는 TB4가 연결되어 있습니다. TB4는 제어 회로도에서 이 부분인데 E1, E2, E3라고 주어졌습니다. 오른쪽 단자대의 왼쪽에 E1, E2, E3라고 적어놓습니다. 일곱 번째 배관의 끝에는 TB3가 있습니다. 제어 회로도에서 U1, U2, V2, W2, P2로 주어져 있고 단자대의 오른쪽에 U2, V2, W2, P2로 적어놓으시면 됩니다.
다음은 위쪽 단자대 결선 작업입니다. 먼저 YL과 부저 결선입니다. 2구 컨트롤 박스의 위쪽에는 황색 표시등을 단자가 오른쪽에 가도록 고정을 시킵니다. 아래쪽에는 부저 단자를 오른쪽으로 향하도록 고정을 시켰습니다. 가까이에 있는 두 개의 단자를 연결해서 공통단자를 만들어 놓습니다. 이 공통단자 이름은 1번이라고 했습니다. 또 YL과 부저가 병렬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YL의 위쪽 단자와 부저의 아래쪽 단자도 같이 연결시켜 놓았습니다. 이때 두 개의 단자를 연결한 공통단자 번호를 YB라고 했었죠. 공통단자가 두 개 있기 때문에 YB를 먼저 연결해 보겠습니다. YB 연결하고 그 다음에 1번 단자 이렇게 연결해 주면 됩니다. TB1 단자대 결선입니다. TB1 단자대는 가로로 배치되어 있기 때문에 왼쪽부터 L1, L2, L3, PE의 순으로 결선해야 됩니다. 네 가닥이 들어있는 케이블을 사용하는데 케이블의 피복을 잘 벗긴 후에 색상을 잘 구분해서 갈, 흑, 회, 녹황의 순서로 연결하면 됩니다. TB1 단자대는 동작 시험을 하기 위해서 전원선의 색상에 맞춰서 10cm 정도의 선을 인출하고 끝부분에 1cm 정도는 피복을 벗겨 놓습니다. 세 가닥을 모두 인출해 놓아야 합니다. 다음은 RL과 GL 표시등 결선입니다. 2구 컨트롤 박스의 위쪽에는 적색 표시등을 단자가 오른쪽에 가도록 고정합니다. 아래쪽에는 녹색의 표시등을 단자가 오른쪽에 가도록 고정합니다. 가까이에 있는 두 개의 단자를 연결해서 공통단자를 만들어 놓습니다. 이 공통단자의 번호를 1번이라고 했습니다. 제함의 공통단자와 표시등의 공통단자를 먼저 연결합니다. 그 다음에 GL을 연결하고 RL을 연결하면 됩니다. Select 스위치 결선입니다. Select 스위치의 종류와 select 스위치의 구성도는 도면마다 다를 수 있습니다. 반드시 확인하고 결선해야 됩니다. 2구 컨트롤 박스의 위쪽에 select 스위치를 고정했습니다. Select 스위치를 고정할 때 select 스위치의 손잡이를 돌려보면서 지시부가 11시 방향과 1시 방향을 지시할 수 있도록 방향을 잘 잡아서 고정해야 합니다. 스위치를 고정한 상태에서 단자 부분을 정면에서 바라보고 위쪽에 두 개의 단자를 연결하면 이 두 개의 단자가 공통단자가 됩니다. 이 공통단자 이름이 SS입니다.
Select 스위치의 구성도를 보면 11시 방향이 수동입니다. 스위치를 11시 방향으로 돌려놓은 상태에서 벨 시험기의 두 단자를 위쪽과 아래쪽에 댔을 때 삐 소리가 나는 단자를 수동 단자로 사용하면 됩니다. 2단 select 스위치를 사용하고 구성도와 같이 왼쪽이 수동일 때는 오른쪽에 있는 단자가 수동 단자입니다. 그리고 왼쪽에 있는 단자는 자동 단자가 됩니다. 제어함의 SS 단자와 select 스위치의 공통 단자를 먼저 연결을 하고 A 단자를 연결하고 M 단자를 연결해주면 됩니다. Select 스위치의 아래쪽은 사용하지 않는 구멍이기 때문에 캡을 사용하여 빈 구멍을 막아주어야 합니다. 이어서 아래쪽 단자대 결선 작업입니다. 먼저 PB0와 PB1 결선입니다. 푸시버튼 스위치의 색상은 도면마다 다를 수 있기 때문에 반드시 범례표와 기구 배치들을 참고로 해서 색상이나 위치가 바뀌지 않도록 주의해야 됩니다. 중요한 사항입니다. 2구 컨트롤 박스의 뚜껑 위쪽에는 적색 푸시버튼 스위치의 NC 단자가 오른쪽에 오도록 고정합니다. 이 스위치의 이름은 PB0입니다. 아래쪽에는 녹색 푸시버튼 스위치의 NO 단자가 오른쪽을 향하도록 고정을 합니다. 이 스위치는 PB1입니다. 그 다음에 공통 단자를 연결해야 됩니다. 가까이 있는 두 개의 단자를 연결해서 공통 단자를 만들어 놓는데 이 공통 단자 번호는 2번이라고 했습니다. 제어함의 2번 단자와 공통 단자를 먼저 연결합니다. 그 다음에 PB1 연결하고 PB0 연결하면 됩니다. TB2 단자대 결선 작업입니다. TB2 단자대는 단자대가 세워져 있기 때문에 위쪽부터 U1, V1, W1, PE의 순서로 결선하면 됩니다. 색상이 바뀌지 않도록 주의해야 하며 갈색, 흑색, 회색, 녹황색 전선을 사용해서 배선하면 됩니다. TB4 단자대 결선 작업입니다. TB4 단자대는 가로로 배치되어 있습니다. 단자대 왼쪽부터 E1, E2, E3의 순서로 결선하면 됩니다. E1, E2, E3 차례대로 배선을 하고 동작 시험을 하기 위해서 E1은 10cm, E2는 15cm, E3는 20cm 정도의 선을 붙여주고 끝에 1cm 정도는 피복을 벗겨둡니다.
TB3 단자대의 결선입니다. TB3 단자대는 세워져 있기 때문에 위쪽부터 U2, V2, W2, PE의 순서로 결선해야 합니다. 색상이 바뀌지 않도록 주의해야 되며 갈색, 흑색, 회색, 녹황색 전선을 사용해서 배선을 하면 되겠습니다. 학습 중에 질문사항이 있으면 아래쪽에 댓글을 달아주시면 됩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